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까지 우리는 신약성경 사복음서를 마치고 오늘은 사도신경을 시작합니다. 오늘 사도신경 일 장에서 칠 장까지 읽게 되는데요. 신약의 역사서라고 할 수 있는 이 사도행전은 특별히 초대교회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역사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그 뿌리가 되는 부분인데요. 우리 교회의 뿌리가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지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한번 자세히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한 누가복음이 있었는데요. 바로 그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이 두 책을 누가에 의, 누가에 의해서 기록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마치 상권과 하권처럼 서로 떼어놓기 어려운 내용의 연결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누가행전이라 이렇게 붙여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중심에는 바로 성령의 역사를 기둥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성령행전이라 이렇게 별명을 붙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초기에 기독교의 확장을 위한 성령의 역사와 종들의 순종의 그 결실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누가 자신이 이방인으로서 주님께서 맡기신 이 사명을 감당할 때에 생각지 못하였던 기쁨과 누릴 수 없었던 영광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것을 보고 이 모든 것이 성령의 역사인 것을 고백하며 이 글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편지를 받는 수취인들은 누가복음, 사도행전 모두 어, 어, 데오빌로여라는 그러한 인명에 의해서 어, 밝혀지고 있는데요. 바로 이 인물 한 사람을 위해서라고 하기보다는 바로 이 유대식으로 부른 이름이 아니라 헬라식으로 부른 이름이라는 것을 우리가 유념하면서 중요한 관직, 뭐 총리 이상의 관직 각하여 뭐 이전 성경에서는 그렇게 기록도 했습니다만은 어, 상위층의 그러한 지도자로서 그와 비슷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향한 말씀이라 이렇게 이해하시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를 세상의 모든 이방인들의 대표적 존재, 자기의 빼앗기고 싶지 아니하는 지위와 누구에게도 꿀리지 아니하는 그러한 권세와 뭐 이런 것들로 자존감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세상을 향한 초대장이라고 본다면 초대교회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네, 부활의 어, 사도행전 일 장의 내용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미 몇 번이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제자들의 곁을 떠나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이것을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는 오히려 유익하다. 왜냐하면 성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은 가시적으로 제자들과 제한적 교류를 하셨습니다. 예수님 없이 홀로 배를 타고 가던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은 폭풍우를 만났을 때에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었죠. 바로 이러한 제한적인 교류. 예수님이 가시면서 보내실 하나님의 약속 성령은 호흡처럼 그의 백성들을 떠나지 아니하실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공동체를 정하시고 그들을 통한 꿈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 교회의 사명이 그리스도의 증거라면은 일 장 팔 절은 그 핵심이 될 것입니다. 바로 성령의 역사죠. 교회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뭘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지? 성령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신다면 아마 가장 기뻐하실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의 자녀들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양하고 화려하고 어마어마한 그러한 잔치나 축제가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작은 성도가 한 걸음 한 걸음 매일의 삶 가운데 호흡처럼 성령을 순종한다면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흐뭇한 아버지의 미소로 그를 바라보실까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할 것은 바로 이 성령을 받기 위한 자리에서 오직 기도에 힘쓰는 것 뿐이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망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세상의 방법에 의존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의 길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므로 기도함으로 약속하신 것을 받고 약속하신 것을 받은 이후에 그를 순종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이 장은 역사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물론 모든 성경이 그렇지만 교회의 출생과 같은 놀라운 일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함께 모여 기도에 힘쓸 때에 바로 오순절날 약속하신 성령이 기도하는 제자들 위에 뜨겁게 임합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것은 변합니다. 숨어있고 흩어져 있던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광장으로 뛰쳐나갑니다. 이때가 언제라고요? 오순절 때라고요. 오순절이라면은 이미 예루살렘은 군중들로 가득 차 있을 때입니다. 몇몇 사람 지나가는 그런 한가한 거리가 아닌데 저들은 광장으로 뛰쳐나갑니다. 특별히 십사 절 이후에 보면 기록된 베드로의 변화를 보세요. 성령의 실질적인 역사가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베드로의 변화가 아니라 베드로의 변화를 통해 변화된 사람들의 변화가 초점일 수 있겠습니다. 회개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공동체 중심의 삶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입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만나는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보면서 사역자들에게 있는 것과 없는 것의 구별이 분명해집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머니에 무엇을 채우려 하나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있는 것은 능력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저에게도 동일한 것이 있습니다. 유일하고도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저에게 있어서 이것을 성도들에게 나누는 것입니다. 바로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언제든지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은 기회만 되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거부하는 사두개인들의 모략, 제자들은 잡히고 신문을 당합니다. 부활의 증거를 전하지 못하도록 제자들의 입을 다물라 명령합니다. 그러나 전 같았으면 나는 모른다 말하겠지만 이미 성령을 받은 베드로는 이전의 베드로가 아니었죠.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로 작정했다는 것입니다. 저들의 담대함이 사람들을 놀라게 합니다. 돌아온 제자들의 간증으로 모여있던 사람들이 소리를 높이며 기도합니다. 저들의 위협이 둘러싸고 있으나 이제와 같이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에 여러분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을 가보세요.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그들은 이제 내가 아니라 우리가 되었습니다. 공동체 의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입니다. 신앙의 공동체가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일반적으로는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나눠주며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찬미하는 모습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본문의 내용을 가까이 들여다보면 그러한 가운데 잘못된 충성의 모습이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경우입니다. 자기의 소유를 팔아 교회 앞에 두어서 교회로 하여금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는 데 힘이 되죠. 생각은 쉬운데 실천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일을 합니다.
음, 안타깝게도 저들의 결론은 그 선한 마음으로 시작됐던 일이 안타까운 죽음으로 끝나게 되는 아이러니한 모습을 보는데요. 차이는 딱 하나 있었습니다. 거짓으로 성령을 속였다는 거죠. 여러분, 성령은 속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령을 속이지 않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힘이 들면 힘든 대로, 아이처럼 그렇게 성령을 상대하면 되는 겁니다. 우린 신앙생활 하면서 다 영웅 같은 일들을 해내려고 하고 영웅에 비교해서 나는 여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자괴감에 빠져서 스스로 주저앉는 유혹은 하나님의 말씀의 깨우침이 아니라 사단의 유혹일 수 있습니다. 네가 뭘 한다고? 그러면 그렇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사람을 들어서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의 핵심은 다 나음을 얻으니라 하는 거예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저도 나음을 얻었습니다. 이 가운데 다라는 말이 있죠. 저는 이, 이 다라는 말이 등장할 때마다 참 큰 위로가 됩니다. 여기 다에는 저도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다 치유를 받습니다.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말입니다. 십칠 절부터는 신앙의 공동체의 또 다른 모습이 보이는데요. 바로 사도들의 핍박당함입니다. 이 어려운 중에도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며 전도하는 일을 쉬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으로 넘어갑니다. 그리스도의 몸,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교회의 질서를 세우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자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 질서를 세울 수밖에 없는데요. 질서는 공동체가 건강하게 유지되고 성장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책임이며 의무이기도 합니다.
교회의 일 가운데 구제하는 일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도들이 교회의 책임자로서 믿을 만한 사람은 이분들 뿐이어서 그들이 모든 것을 다 감당해 했고 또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저들이 그 일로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 말씀과 기도, 즉 본연의 사역에 집중하지 못했음을 깨닫게 됩니다. 사도가 무엇입니까? 말씀을 위하여 죽고 기도하며 그 길을 걸어내야 하는 사람들인데 말이죠. 결국은 교회의 허락으로 일곱 명의 집사를 세워 교회의 일들을 맡기는 것입니다. 특별히 구제하는 일이죠. 세워질 일꾼들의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리고 칭찬을 듣는 사람, 안수하여 세운 집사님들입니다. 집사님들은 전적으로 교회를 섬기는 일에 집중하였지만 성령께서 쓰시는 경우에는 독특하게 말씀 사역자로 부름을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처럼 말이죠. 영광 아닙니까? 교회에서 모여진 헌금을 가지고 구제하는 일에 일을 하면 되는데 사도들이 하는 말씀의 사역자로 부름받고 거기에 나아가서 말씀을 증거합니다. 사, 스데반 집사님의 말씀 증거의 현장을 여러분 보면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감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입니다. 육 장 십오 절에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이렇게 기록하죠, 기록하고 있죠. 요즘 교회에서 종말에 대해 들을 일이 별로 없습니다. 워낙 이단이나 사이비 같은 곳에서 이 복음을 오용하며 변용하, 변용하기 때문에 부작용들이 많은 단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 종말은 두려움과 공포의 시간이 아니라 은혜와 승리의 축복의 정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감격적인 날과 그 장소가 아닙니까? 그러므로 이 복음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한 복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만 가서도 안 되고 나만 가서도 안 되죠. 성민 이스라엘의 영역을 깨트린 스데반 집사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을 불쾌하게 합니다.
그들은 돌을 들었고 스데반 집사님은 순교의 잔을 마시게 됩니다. 그들이 손에 돌을 든 이유가 여기 또 하나 있는데요. 오십사 절에 보면 진리의 말씀에 대항하는 부정함은 저들의 마음이 찔리고 이를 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손에 돌을 들게 되죠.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깨달아지는 것은 은혜입니다. 그때에는 부족함과 연약함을 새롭게 하사 하나님의 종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기회이지 말씀이 나를 너무 아프게 한다고 힘들게 한다고 외면하는 도망치는 자리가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앞으로 열릴 사도행전에서의 초대교회의 놀라운 역사가 바로 우리 이레교회와 이 말씀을 통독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 승리를 향한 소망의 통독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